반갑습니다. 인생 차박을 즐기고 있는 인생갈비입니다. 오늘 또 나왔어요. <laughs> 오늘은 또 어디로 가지 고민을 하다가 또 때가 되면 먹고 싶은 게 있거든요. 오늘 며칠 전부터 계속 그 아구찜이 땡기더라고. 그래서 아구찜을 한번 먹어볼까 싶어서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거기 지명이 기장 일광이거든요. 거기까지 가려면 지금 내비를 찍어 놨는데 한 60km 정도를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맛있는 거 어떡합니까 또. <laughs> 오늘은 드라이브 겸 놀면서 쉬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잘 쉬고 가는 차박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안전운전에 집중을 하면서 아구찜집까지 가볼까 합니다. 가서 만나요. <laughs> 자, 고속도로 올렸습니다. 저는 예전부터 드라이브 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운전하는 게 그렇게 피로도가 쌓이고 그런 것도 잘 못 느껴 가지고 드라이브를 참 즐겼습니다. 계속 나이가 들면서 생업이 바쁘고 살다 보니까 드라이브 한번 가는 것도 시간이 안 나서 힘들더라고요.
약 400m 앞
여러분들도 그런 거 있죠. 고속도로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국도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시내 주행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 아마.
현재 시속 100km.
저는 예전부터 고속도로가 그렇게 좋았어요. 운전하기도 좀 편한 것 같고, 그리고 또 휴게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휴게소. 예전에는 휴게소 탐방도 한 적이 있어요. 휴게소 이쁜 곳이 되게 많거든. 그리고 휴게소마다 특색의 음식이 또 있더라고요. 보니까 전국의 휴게소를 다 가보지는 못했지만 가보고 싶었던 휴게소는 몇 번씩 가본 것 같습니다. 이것도 드라이브라고 <laughs> 좋죠. 이렇게 드라이브 하는 거죠. 젊을 때야 휘황찬란한 네온사인에 둘러싸여서 젊음을 뿜으면서 놀던 그 시절이 좋았지만, 지금은 <laughs> 그냥 이렇게 조용하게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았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아구찜을 사서 제가 좋아하는 나만의 이 아지트 공간에서 오늘 지내볼 생각입니다. 야, 구름 이쁘다.
회전 차량에 주의하세요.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와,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야, 아구찜 도착, 아구찜 도착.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차 댈 데가 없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큰일 났네. 여기 잠깐 대놓고 픽업해 봅시다.
와, 바람 봐라. 와, 대박, 대박. 포장했습니다. 야, 자, 일단 포장을 했으니까 목적지로 가봅시다. 대기가 지금 보니까 거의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드시러 온 사람들은. 와, 장난 아니다. 자, 일단 뭐 저는 포장을 했으니 가봅시다. 아유, 바다도 좀 보고 하려 했더니 벌써 밤이 되었습니다. 해가 짧아졌어요, 이제. 여기도 뭐 해녀촌 같은데 가서 또 뭐 해물이랑 이렇게 또 맛있게 먹을 수도 있는데 혼자라서 좀 그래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을 했습니다. 어디가 좋을까? 자, 저는 여기에 주차를 했습니다. 아이고, 한번 내려봅시다. <laughs> 자, 차 바로 앞에 바다예요. 야, 여기는 자주 오는 곳인데 올 때마다 좋습니다. 조용하고. 앞에 저기 화장실이에요. 어이, 여기 화장실. 화장실 있고, 뭐 맛있는 음식 있고, 아지트 있고 다 있습니다. 자, 일단 먼저 차박 세팅을 해놓고 그러고 놉시다. 뭐 금방 하니까 알죠? 자, 암막 커튼. 자, 뒷창문만 설치하면 끝났습니다. 이제 이게 암막 효과도 있지만 보온의 효과도 있거든요. 제법 두꺼워요. 그래서 설치를 해 놓으면 그나마 조금 따뜻합니다. 자, 와, 아지트 완성. 벌레가 아직까지 돌아다니네. 나가.
조명입니다. 자, 그리고 전기차의 장점, 유틸리티 모드 들어갑니다. 배터리 62% 남아 있습니다. 활성화 했고요. 히터도 틀어놨어요. 너무 추워가지고. 아이고, 좋다. 해도 좋다. 일단 이렇게 달려왔는데 바로 먹기보다는 커피 한잔 합시다. 커피. 커피. 돈데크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우, 다 끓었어, 다 끓었어. 자, 뭘 먹어봅시다. 향 좋다. 아, 뜨거. <laughs> 와. 자, 따뜻할 때 먹어야 됩니다. 상을 차려봅시다. 오늘의 술입니다. 오늘 술은 가을국화. 자, 어이구, 일광 아구찜 개봉합시다. 엄청 큰데, 와, 이거 가득 찼어요. <laughs> 오늘의 한상입니다. 이렇게. 아, 죽인다. 장난 아닙니다. 냄새 끝났습니다. 얼마나 장사가 잘 되면, 와, 아까 보니까 대기줄이 엄청났어요. 아, 평일인데도 말이죠.
캬, 죽이죠. 아, 친구야. 자, 가을국화. 아. 자, 이렇게 좋은 바다 앞에서 제 아지트 안에서 또 한잔합니다. 아, 좋다. 와, 이거 맛있다. 아, 야, 아구찜 진짜 먹고 싶어서 왔어요. 콩나물이랑 싹 해가지고. 야, 여러분들, 와, 진짜 이거 맛있습니다. 근처에 사시면 한번 가보세요. 양념이 끝내줍니다. 야, 바다 보면서 죽이지 않습니까 진짜. 와, 최고다. 이쁘죠? 노란색. 아, 장난 없다. 약이 살이랑 같이 해가지고, 와. 한잔 합시다. 와, 저는 오늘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먹고 싶었어. 이거 먹고 싶어서 이 지역으로 왔고, 그냥 그게 답니다. 이거 먹으면서 행복하고, 나만의 공간에서 이렇게 그냥 뻥 뚫린 바다를 보면서 또 힐링하고 가는 거죠. 또 이만큼 좋은 게 어딨어. <laughs> 아, 제가 나이가 어릴 때는 막 놀이동산, 뭐 하여튼 몸으로 즐기는 거, 뭘 해야지 막 희열을 느끼는 거, 그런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점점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정도 생기고, 그리고 마냥 놀 수는 없잖아요. 또 계속 일을 해야 되고 이렇게 저렇게 뛰어다니다 보니까 벌써 30대는 사라지고 40대가 왔어요. 뭐 벌써 이제 40대도 중반이 왔으니까 곧 되면 또 50이겠죠. 뭐 나이는 그렇다 치더라도, 와, 그냥 열심히 달려온 나에게 약간 쉬어간다는 의미로 주는 보상, 뭐 그런 게 아닐까. 내 젊음도 영원할 줄 알았고 아니더라고. <laughs> 아니더라고. 어쩔 수 없잖아요. 이제는 받아들여야지. 이게 맛있는 이유가 이 집에 비법이 있어. 물론 뭐 양념을 잘한 것도 있지만 이 양념에 보면 아귀 간이 부서져 가지고 들어있어요. 예, 이렇게 아귀 간입니다. 이거 되게 고소하거든. 이 맛을 인위적으로 낼 수가 없잖아요. 이 아귀 간의 맛을. 그러니까 이게 되게 고소하다고. 이게 살 떨어진 게 아니라 아귀 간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이거를 다 부숴 가지고 양념에 같이 이렇게 버무려져 있어요. 좋네. 아, 세상 다 가졌다 이러면. 와, 씨, 먹다 말고 들이눕고 싶네.
뭐요?
와, 아, 벌써 술이 없네. 와, 벌써 리필을 몇 번 해서 먹은지 모르겠습니다. 하하, 진짜 맛있다. 아, 마지막까지 맛있네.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한동안 생각 안 나겠다. <laughs> 아유, 잘 먹었네. 자, 정리합시다. 정리 끝. <laughs> 평소에는 밥 먹고 나면 바로 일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 아니면 언제 누워보겠어. 아이고, 아유, 바다 보면서 좀 누워 있어야 되겠습니다. 베개 다 꺼내가지고, 아이고, 이거지, 이거지. 와,
야, 재현아 괜찮아?
재밌는 유튜브 한 편 시청해야 되겠네요.
형, 근데 찌 않으면 지금 이제부터 해요.
자,
컨디션이 진짜 진짜 이제부터 되거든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괴물이 나타났구나.
오랜만에 동엽이 형 배웅하는 거 한번.
아, 좋은 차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경치 좋은 바다도 보고 유튜브 시청도 하고 뒹굴뒹굴 저 혼자 즐거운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 벌써 시간도 늦었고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합니다. 뭐 차박은 이런 겁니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 <laughs> 아이고, 오늘도 참 기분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아, 야, 아, 자고 내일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laughs> 아, 어제 짜온 걸 많이 먹어서 얼굴이 띵띵 불었네. <laughs> 아이고. 아, 어제 남겼던 쓰레기 집에 가져가면 되고요. 아, 좋다. 아, 고요합니다. <laughs> 금방 정리해 놓고 앞에 밥집이 있어요. <laughs> 좋네. 바로 밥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정리가 끝났습니다. 야, 저 바로 앞에 있는 저 집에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밥 나왔습니다. 와, 아구찜으로 시작해서 아구탕으로 끝난 또 하루였습니다. 아, 밥 잘 먹고 나왔고요. 열심히 또 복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재밌고 즐겁게 지내고 가는 또 하루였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또 다음 차박에 뵙겠습니다. 다음 차박 때는 조금 더 재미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들어가십시오.